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 아나운서들의 개념 있는 토크쇼 경제톡 시작합니다. 저는 진행의 김고은이고요. 국내 증시와 관련된 다양한 이슈들 쉽고 재밌게 풀어보는 주식 썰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첫 번째 주제입니다. 삼성전자 얘기부터 해볼 텐데요. 요즘 주가가 연중 최고치까지 올라오면서 드디어 개미 탈출이 시작됐다라는 말까지 시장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가 흐름부터 보시죠. 7월 21일 기준으로 삼성전자 주가는 67,800원에 마감을 하면서 올해 들어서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장중에는 한때 68,800원까지 오르기도 했는데요. 참고로 올해 초에는 5만 원대 후반까지 밀렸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랬던 주가가 이렇게 반등한 데에는 바로 삼성전자의 개인 투자자들의 평균 매입 단가를 넘어서면서 심리적인 전환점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개인 투자자들의 평균 단가는 67,169원이었는데 이걸 넘긴 건 작년 9월 이후 처음입니다. 무려 10개월 만에 평균 수익률이 플러스로 돌아선 거고요. 또 주가를 끌어올린 또 다른 주체는 외국인이 되겠습니다. 7월 들어서만 삼성전자 주식을 1조 8,700억 원 넘게 순매수했고 그 결과 외국인 지분율도 다시 50%를 넘어섰습니다. 이런 매수세는 단순히 수급에만 기댄 건 아닙니다. 하반기 실적 회복과 반도체 기술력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전반적으로 좀 퍼지기 시작한 건데요. 다음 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대감의 근거가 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증권이 삼성전자가 올해 하반기부터 실적이 본격적으로 회복세에 접어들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3분기에는 영업이익이 8조 4천억 원, 4분기에는 9조 5천억 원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했는데요. 2분기와 비교를 했을 때 각각 83%, 13%씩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만큼 이번 실적 반등의 중심에는 역시나 반도체가 있다는 거겠죠. 최근까지만 해도 삼성전자는 HBM 부문에서 경쟁사보다는 기술적으로 좀 떨어졌다라는 평가가 좀 많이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분위기가 꽤나 바뀌고 있는데요. 키움증권은 HBM4의 품질이 기대 이상이고 또 특히나 후공정 수율이 크게 개선이 되면서 그동안 발목이 잡혔던 기술적인 문제들이 하나둘씩 해소가 되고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AMD 등 주요 고객사의 HBM 출하가 늘고 있는 점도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삼성전자가 힘을 주고 있는 게 바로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입니다. 최근 4나노와 2나노 공정 수율이 올라가면서 공장 가동률도 다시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하반기에는 갤럭시 Z 플립 7에 들어갈 엑시노스 2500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또 2026년부터는 아이폰 18용 CIS 생산도 예정이 돼 있어서 신규 거래선 확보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다가 테슬라와의 협력 가능성까지 최근에는 거론이 되면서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 전반에 자신감이 붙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주가 측면에서 또 하나 주목할 만한 포인트는 바로 자사주 매입인데요. 삼성전자는 3분기에만 3조 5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사들일 예정입니다. 이런 매입은 시장에서는 저점 방어, 주가 부양 이렇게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기대하게 만들고요. 실적 개선 흐름과 맞물리면 주가 반등에 탄력이 붙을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삼성전자가 더 주목받는 이유 중에 하나 또 경쟁사 SK하이닉스와의 비교 때문입니다. 상반기 동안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향 HBM 공급 기대감에 주가가 70% 넘게 올랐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같은 기간 동안에 약 12% 상승에 그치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최근에는 HBM4 품질 개선 소식이 알려지면서 삼성도 이제 본격적인 반격에 나섰다라는 신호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저평가 해소에 대한 기대도 함께 커지고 있는데 반도체 업황 전반적으로도 흐름이 좀 괜찮습니다. AI 서버용 메모리 수요는 계속해서 늘고 있고요. 또 미국과 중국 간의 수출 규제도 일부 조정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삼성전자에게는 분명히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인데요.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직 52주 최고가였던 86,100원까지는 27% 넘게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2021년 고점이었던 9만 원에 도달을 하려면 30% 이상 올라줘야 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고점에 물려있는 이런 개인 투자자들도 많은 상황이고요. 지금의 반등 흐름이 단기에서 중장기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는 앞으로 실적이나 기술력 그리고 수급 흐름이 어떻게 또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되느냐에 따라서 좀 달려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전히 갈 길은 남아있지만 그래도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앞으로 7만 전자 또 더 나아가서는 8만 전자의 좀 꽃길 흐름이 보이기 시작한 시점이 아닌가 하는 그런 시장의 흐름 함께 체크를 해봤습니다.